문과대 캠퍼스, 자연계 캠퍼스 모두 캠퍼스 내 학생을 위한 공간이 부족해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인문사회관, 사이언스 파이 파크 등 학생의 자치공간을 위한 건물 설립이 계획에만 머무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사항 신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1년이 넘게 펜스가 지키고 서 있는 이곳, 원래 홍보관이 위치한 자리였습니다. 2018년 11월 5일 철거식을 거치며 홍보관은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고려대학교는 홍보관 철거 부지에 인문사회관을 세울 계획이었으나 1년이 넘도록 변화가 없습니다. 그 때문에 홍보관이 철거되며 잠시 거처를 옮긴 문과대 학생 자치공간의 열악한 상황은 계속해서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8월 18일에 이뤄진 문과대 학장 면담에 따르면 인문사회관 건설은 자금 마련 단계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금액은 전체 건축기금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5월 12일 총장과의 면담 보고에서 12월로 예정되었던 인문사회관 착공이 계획대로 진행될지 장담할 수 없는 실정입니다. 캠퍼스 공간 부족 문제는 자연계 캠퍼스도 마찬가지. 자치공간이 부족한 탓에 생명과학부는 학생회실도 없습니다. 현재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옛 제2공학관 부지는 학생들의 자치공간이 포함된 사이언스 파이파크가 건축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교내 건물 신증축 공사에 따른 법정 주차 대수를 확보하기 위해 해당 부지에는 5개 주차장이 건설됐습니다. 주차장법 등에 따르면 교육시설은 부설 주차장 설치 의무가 있는 시설물이기 때문입니다. 고려대학교 측은 사이언스 파이파크가 현재 계획 진행 중이며 추후 사이언스 파이파크의 신축 공사 진행 시 해당 주차 공간을 지하 주차장에 조성하는 방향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답했습니다. 공과대 학생회장 류형주 씨는 지속해서 관리처와 캠퍼스 공간협의회 학생위원회가 논의를 진행 중이며 9월 중으로 이공계의 자치공간 문제와 5개 주차장 조성으로 인한 안전 문제 등을 다루는 면담이 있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공계 캠퍼스는 2021학년도부터 첨단학과를 신설하면서 자치공간 부족 문제가 더욱 심각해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신설된 일명 미래첨단학과의 기본적인 공간은 해당 대학의 공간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미 자치공간이 부족한 상태에서 인원이 추가되면 자치공간은 더욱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공과대학은 2021학년도에 신설학과가 2개나 생기지만 자치공간 추가분은 전혀 없습니다. 이에 대해 고려대 측은 추후 첨단학과 신설의 공간 활용에 대해서는 필요사항을 확인하여 불편함이 없도록 할 계획이라고 답했습니다. KUTV 뉴스 신주희입니다.